이천이십이 년도에 어, 세인트 존스베리에서 과연 학생들이 어느 학교에 진학을 하였나 많이들 궁금해하실 겁니다. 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느 학교에 진학됐는지 어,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먼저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세인트 존스베리 제주에 어, 오십이 명의 학생이 졸업을 하였습니다. 그 중에 총 서른아홉 개 대학에 진학을 하였는데요. 어, 안타깝게도 이제 각 대학에 몇 명이 어, 졸업을 했는지에 대한 데이터는 어, 학교 측에서 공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어, 각 대학에 몇 명이 진학을 했는지는 저희가 알 수 없었으나 저희가 이제 어, top 이십, top 사십로 해서 이제 랭킹별로 어느 학교에 갔다라는 정도로 어, 틀을 잡고 오늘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미국 대학 진학인데요. 어, 안타깝게도 아이비리그는 올해 한 명도 진학을 하지 않았습니다. 어, top 이십에 있는 학교는 어, Northwestern University 그리고 유씨 Berkeley 그리고 유씨엘에이 요 세 개의 학교에 진학을 하였고요. Top 사십, 사십 위권 학교는요, 어, Carnegie Mellon, 어, Emory 그리고 엔와이유 뉴욕 대학교죠. 그리고 유씨 계열들 유씨 Davis, 유씨 Irvine 그리고 U of Rochester 그리고 어, 유에스씨 남가주 대학교 그리고 위스콘신 메디슨 그리고 Wake Forest University 이렇게 총 아홉 개 학교에 골고루 나눠서 진학을 하였습니다.
이 데이터를 보고 제가 좀 안타까웠던 부분은 어, 명문 사립대학교가 어, 현저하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학생들이 어, 왜 이렇게 진화, 지원을 했을까? 또는 왜 이렇게밖에 합격을 못했을까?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었는데, 어, 종합대학교 랭킹은 높으네, 높지만, 하지만, 어, 실속이 없는 학교들이 많거든요. 음, 그런 학교들, 또 사실은 뭐, 그 입학하기 어렵지 않은 학교들도 이제 top 사십 안에 있기 때문에, 이제 꼭 뭐 이걸 명문이라고 다 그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좀 약간 어폐가 있을 수 있고요. 근데 이제 왜냐면은 이제 뭐 보스턴 칼리지만 하더라도 뭐 사십 위 안에 없지만 그 학교가 유씨 데이비스보다는 훨씬 더 입학하기 힘든 학교거든요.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교육의 퀄리티로 본다 그러면은 이제 보스턴 칼리지가 훨씬 낫죠. 이거는 사실은 그 유학 카운슬러들은 어느 정도 다 인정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핵심은, 어, 교육의 퀄리티가 좋은 명문 사립대학교에 진학한 학생들이 이번에는 매우 적었다. 아, 요게 이제 사실, 어, 좀 충격적이었어요. 저한테는 충격적이었고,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. 뭐 계속 뭐 찬양하는 사람들은 뭐 또 찬양하겠지만, 자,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
어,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을 할 때 사실 그 뭐 랭킹을 보고 이제 지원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, 그 랭킹보다는 사실 개별적으로 이 학생이 졸업을 한 다음에 어떤 진로를 밟을지에 대해서를 같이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로를 생각해서 결정한다 그러면은 어, 당연히 학생이 학부 때 리서치 활동이라든가 또는 인턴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 해야 명문 대학원이나 또는 바로 취업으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인턴십이 어- 없는 학생이 어떻게 취업을 할 수 있어요? 그런데 이제 주립대학은 리서치나 또는 인턴십을 학부 과정에서 하기가 매우 매우 힘들거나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이 학생은 졸업한 후에도 취업도 안 되고 명문 대학원으로 진학도 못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될 수가 있어요. 공대에는 제외합니다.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어, top 사십 내 명문사립으로 가지 어, 명문주립은 최소로 선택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지만, 부모님들은 계속 뭐 유에스 랭킹 보고 이제 여기 뭐 유씨 어바인 요즘 더 랭킹이 좋은데요 뭐 이러면서 이제 어, 생각하시니까 요게 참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해요. 그래서 제발 학교 선택할 때는 전문가와 꼭 상담을 하지 뭐 랭킹 보고 이렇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우리 아이가 비싼 학비를 내고 대학을 들어갔는데 그 대학에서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고 아이 자체가 스트롱해야 되지. 요즘은 뭐 대학교 간판 보는 것보다는 학생 실력 보고 평가를 많이 해요. 그래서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대학을 선택하길 바랍니다.
미국대 외에도 어, 타국의 어, 명문대학에 어, 진학을 하였는데요. 이제 다섯 개 학교의 이제 명문 학교를 저희가 뽑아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호주에 있는 뭐 University Sydney라든가 캐나다의 뭐 유티, 토론토 대학교죠. 그리고 뭐 Peking University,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의 이에스에스이씨 Business School, 그래서 비즈니스 전문 학교고, 또 싱가포르의 어, 최고의 학교죠. 어, 엔유에스인 National University of Singapore 어, 인 학교에 진학을 하였습니다. 뭐 그 외에도 뭐 타 캠퍼스에 이렇게 진학을 하였는데요. 언급하셨듯이 어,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세인트 존스베리의 이제 졸업생들이 이런 학교들로 진학을 하였는데 어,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학생의 어, 상황과 능력과 또 앞으로의 계획을 우리 학생 위주로 포커스해서 커스터마이징을 해줄 수 있는 전문가를 찾으심이 가장 유리하고 제일 좋고 기대할 수 있는 outcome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영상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어, 세인트존스베리 졸업자들이 진학한 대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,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유료 상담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